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리튬 시리즈입니다. 리튬 이제 중국 선물 가격을 볼 필요 없다라는 주제로 하겠습니다. 리튬 가격이 오늘도 폭락했죠. 이걸 어떻게 봐야 하나 라는 부분입니다. 오늘 16시 종가 기준 10만 위안을 내려왔죠. 마이너스 7% 하한가입니다. 도대체 뭘 하자는 건지. 중반에 보면 플러스 났다가 다시 빠져버렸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엄청 고민이 있는 상황이죠. 우리야 뭐 선물 투자는 하지는 않지만 중국 선물 매수한 사람들은 지금 어마어마한 손해가 났겠죠. 이 거래량입니다. 더 늘어나야 되나? 자, 여러 출처의 전망을 봅시다. 특히 골드만삭스가 의미 있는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최근에 11월 23일이죠. 최근입니다. 중국 리튬 가격이 12개월 톤당 15,000달러, 위안으로 10만 7천 위안이죠. 깨져버렸죠. 오늘 12개월인데 오늘 바로 깨져버렸죠. 낙관적인 공급 전망. 지금 보면 이 공급 오스트리아, 칠레, 아르헨티나 공급량이 쭉쭉 늘어나는데 이게 수요 전망하고 조금 뭐 여러 가지 상관관계가 있잖아요. 판단하기 쉽지는 않는 상황인데 골드만삭스는 하여튼 약세 전망을 했고 그 가격이 선물 가격은 그 가격까지 왔습니다. 스팟 가격은 지금 12만이 깨졌죠. 여기도 의견이 분분한데 EV 수요 증가하고 있고 인산철도 리튬 필요하지만 새로운 배터리도 등장할 건데 리튬이 더 필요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현재 이 상황을 보면 결론은 리튬은 과대평가됐다 라는 겁니다. 리튬은 희귀하지 않다는 거죠. 자, 11월, 12월 리튬 가격 하락 종류별 23% 빠졌죠. 최대. 레피돌라이트 라는 게 있습니다. 스포드뮴보다 조금 더 안 좋은 건데 요게 아프리카산, 중국산 이렇게 있는데 가장 뭐 비싼 게 수산화 리튬 CIF 도착항 인도 가격이죠. 이 가장 많이 안 떨어졌고 SC 6%, 스포듀민 6%짜리가 그 다음이고 탄산리튬 도착 가격, 탄산리튬, 수산화리튬 여기 보면 상하이 가격은 더 떨어졌죠. 중국 가격이 더 떨어졌다. SMM 가격이 더 떨어졌다. 상하이 메탈 마켓.
낮은 품질의 아프리카산 특히 lepidolite 가격은 엄청 떨어지고 있고 머지않아 낮은 품질의 광석을 제외하면 비용이 너무 높아질 것이다. 한계에 왔죠. 한계에 왔는데 선물 가격은 자, 스포디뮴 외에 lepidolite가 좀 문제라는 겁니다. 이 색깔이 좀 다르죠. 보라색. 스포듀민 이 일반적으로 알려진 거고 두 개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색깔이 좀 다르죠. 스포듀민은 분홍색 계열, lepidolite는 보라색 계열. 자, 이 lepidolite가 중국, 예를 들어서 상시성 이춘시에 불법 채굴을 해서 문제가 되었다라는 기사들이 있습니다. 중국 내에서도 리튬이 돈이 되니까 불법적으로 채굴을 하는 거죠. 넓은 땅덩어리에서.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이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에서 좁은 장소에서 뭐 태백산맥에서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게 대부분 발각됩니다. 근데 중국 같은 경우 지금 뒤에 보면 호주, 브라질 이렇게 나오는데요. 엄청나게 리튬 광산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특히 lepidolite는 탄산 리튬으로 사용은 가능한데 수산화 리튬 변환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기술적으로는. 거의 완성된 것 같아요. 그래서 lepidolite를 이용해서 탄산 리튬을 만드니까 탄산 리튬이 떨어지죠. 스포듀민은 탄산 리튬도 되고 수산화 리튬도 바로 되기 때문에 좀 더 양질의 제품이죠. lepidolite가 현재로 문제다. 뭐 스포듀민도 문제죠. 특히 중국산 수입이 급증했다라는 거죠. 23년 하반기부터 생산 원가가 낮은 아프리카산 리튬 광석 수입이 증가해서 중국 내 탄산 리튬 가격을 하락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했던 이 부분은 많이 알려져 있죠. 근데 이게 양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생산 원가가 일부 나오는데 아프리카산 톤당이죠. 10만 위안, 호주산 25만 위안, 중국산 15만 위안, 이 10만 위안이 깨졌죠. 거의 비슷하게 지금 들어왔죠. 그죠? 선물 가격, 현물 가격으로 봤을 때 한계에 오긴 온 건 맞습니다. 호주 가격은 25만. 이게 뒤에서 조금 포스코와 연결을 해봐서 고민이 좀 되는 부분인데, 자, 지금 중국 내에서도 엄청난 광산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어떤 생각이 있냐면, 이게 이제 GS라는 이 리튬, 이제 골드만삭스, GS, 뭐 1마켓, 뭐 SMM 여러 군데서 하거든요, 리튬. 여기에서 예측하기에는 이 부분인데, 차이나 요 부분이죠. 1012. 여기 숫자 제일 높죠. 27년 내에 되면 중국 내에서 생산하는, 이제 중국에서 보면 지금 호주에서 들고 와서 뭐 정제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실제 광산도 세계 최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되면 지금 당장 모르겠지만 향후의 가격은 리튬 가격이 오르기 어렵겠죠. 특히 중국에서. 중국에서는 오르기를 원하지 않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중국에서 엄청난 정제도 하지만 광산 개발도 엄청, 왜냐하면 호주 이렇게 수입해오는 부분을 이제 없애버리려고 해야 되니까 중국 내에도 리튬이 많다는 거예요. 자, 최근 이제 X에서 제가 리튬 관련된 거를 엄청 많이 팔로우해서 보는데, 자, 캐나다도 있습니다. 캐나다는 조금 늦다. 볼리비아처럼 뭐 이런 거예요. 아니면 빠르다. 볼리비아 염수잖아요. 호주 알려진 거고, 현재 나와 있는 게 브라질입니다. 와카와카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브라질 대륙에서, 이거 중국은 여기 안 들어있죠. 중국은 중국에서 하니까. 자, 이런 광산 개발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다. 브라질의 현장, 더 많은 스포듀민이 발견되었다. 자, 이 망치 하나 들고 찾으러 다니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하면 이 상장해서 돈을 벌겠는가. 브라질 리튬 러쉬가 있는 거죠. 자, 광산 개발하고 나면 여기도 뭐 이제 스포듀민이나 lepidolite, 여기 사람이 요만한 크기죠. 이 규모가 꽤 큽니다. 처음에 이 돌을 가는 거거든. 갈아서 1차 공정하는 거. 한국에서는 좀 적합하지 않죠. 그죠? 이 규모라든지. 그러니까 이거 호주 뭐 이런 대륙에서 하는 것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서양인들 탐험에 많이 하는 오지 탐험 잘하는 이런 애들이 잘하는 거다. 자, 해외 미국이겠죠. 미국에서는 리튬 관련 이 러시가 이제 우리하고는 좀 차원이 다릅니다. 훨씬. 리튬 광산에 대해서 많은 투자들이 이루어지고 우리는 몇 개 안 되잖아요. 그 실제 양극재라든지 이렇게 가공물로 투자를 하는데 얘들 광산은 우리보다 훨씬 규모가 큽니다. 이게 2차전지 투자라고 하면 이게 리튬 투자입니다. SQM 여기에 선두주자들이죠. 그 다음 요 밑에 스포듀민, DLE, SQM, 알버만, TNC, 강펑, 이게 선두주자들입니다. 이 부분, 이 애들이 가장 앞에 있는 애들이죠. 여기 보면 염수, 불린, rocking 역수 많죠. 염수가 조금 규모가 커야 되기 때문에 칠레하고 관계도 있어야 되고, 이게 몇 개냐면 자, 여기 보면 쭉 있습니다. 숫자 한 100개 정도 가까이 되죠. 이 정도로 지금 뭐 위치가 보면 뭐 네바다, 미국, 칠레, 브라질, 중국은 없죠. 여기 포스코가 있는지는 제가 하도 눈이 안 보여서 못 찾았습니다. 생각보다 엄청난 여기 빠져 있는 것도 있죠. 아까 이게 개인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다. 광산 찾으러 다니는 일확천금 금 찾듯이 제2의 석유잖아요. 하얀 석유. 그만큼 개발이 어마어마하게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리튬 가격이 오를 수 있는 심리적인 여러 가지 요인들. 지금 뉴스들이 계속 나오잖아요. 뭐가 발견됐다, 뭐가 발견됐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찾아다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최근에 또 나오는 게 뭐냐면 DLE입니다. DLE. 직접 추출하는 거 있잖아요. DLE brine, DLE brine. 이건 저 기술적인 요인이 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죠, 사실. 이 DLE도 진짜 되는지 안 되는지 아직 조금 애매합니다. 자, 이제 포스코가 raw material로 일부 조금 인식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딱 리튬 개발자다라고 글로벌적으로는 아직 미미하다. 자, 필바라죠. 자, 포스코 이야기 좀 할 건데요. 필바라는 2029년에 demand가 높아서 29년부터 돈이 된다는 이야기인가 이게? 이 기업과 지금 보면 필바라 미네랄, 포스코 필바라 리튬 솔루션 공장을 요게 지금 보면 12월 1일이죠. 요 지금 기사 나왔죠. 전남 광양의 준공식입니다. 착공이 아니고 이거 생산이 곧 가능하다라는 거죠. 요게 뭘 하는 거냐면 필바라 미네랄의 암석, 스포듀민 같은 거를 공급받아. 스포듀민에서는 수산리튬 바로 되거든요. 4만 톤의 수산리튬 생산을 확보한다. 전기차 100만 대. 근데 이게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가격이에요. 아까 보면 중국 가격 뭐 보다 싸게 될까요? 싸게 하겠죠. 뭐 미국 향인 경우에 중국 걸, 중국 안 쓰는 부분도 이게 계산해봐서 중국 거를 써서 뭐 벌금 내는 게 싼 건지 아닌 건지 이 부분도 지금 고민이 돼야 돼요. 두 배 가격이 차이 났죠. 특히 아프리카산 같은 경우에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염수는 또 다른 거예요. 포스코 리튬 솔루션. 그러니까 필바라는 암석을 가지고 그 수산화 리튬을 만드는 거, 스포드문에서 수산화 리튬 만드는 공정이고, 요거는 염수에서 염화 리튬 뽑아가지고 한국에 들고 와가지고 탄산 리튬, 수산화 리튬 이렇게 쓰는 거죠. 근데 이거는 착공입니다. 저도 이게 생산하는 줄 알았는데 막 그 여러 가지 영상 나오고 되는 줄 알았는데 아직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 염수가 또 이 오랫동안 염수를 농축시켜야 되거든요. 이 농축 기간 때문에 DLE 바로 뽑는 걸 하려고 하는데 DLE 공법이 아직 뭐 애매하죠. 돈이 많이 들 가능성이 높아요. 그거 하기 위해서. 농축 안 하고 뽑으려고 하면 또 공정을 뭐 이렇게 여러 개를 써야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25년 준공입니다. 조금 시간이 남았죠. 근데 이 염호 같은 경우에 확장하기가 좀 어렵답니다. 포스코도 추가의 염호를 확보하는 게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 칠레가 잘 안 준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호주로 암석 확보, 필바라로 넘어간 이유가 염호 부분은 이 지금 개발된 염호만 하면 추가 확장이 조금 어렵지 않겠나, 이런 고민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염호는 가격이 싼 걸로 나와 있는데 이것도 원가가 어느 정도, 지금 보면 암석이 많이 개발되고 있어서 암석은 개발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단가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다시 이거죠. 아프리카산 10만 위안 톤당, 호주산 20만 위안, 중국산보다 2배 가격이다. 한국산, 호주 한국산 되면 30만이 되나? 하여튼 이 원가가 사실 향후의 투자 관점에서 엄청 중요하고 포스코의 사업에서도 엄청 중요합니다. 이게 좀 꺼림칙합니다. 생산 원가가 어떻게 될 건지. 그리고 리튬이 가격이 계속 하락해 버리면 사실 이런 조금 실질적인 고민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좀 아쉽죠. 자, 그리고 이게 좀 복병이 나트륨 이온, 소디움 이온 많이 이야기됐을 거예요. 지금 중요한 거는 중국과 글로벌이 구분됐을 때 상황이죠. 노스볼트가 나트륨 이온 개발하는 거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요 위에 지금 이게 뭐냐면 중국에서 소디움, 나트륨 이온 배터리 프로젝트가 프로젝트 수입니다, 지금.
48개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착공입니다. 착공. Max 용량 400기가거든요. 이렇게 되면 중국 내에서는 리튬 수요가 내려갈 수 있다. 리튬 가격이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중국의 리튬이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막는 게 이제 FOEC 미국인데 그 가격과 중국 가격의 차이가 어떻게 될 건가가 이게 엄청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 선물 가격이 내려가는 게 이게 간단한 어떤 가격적인 문제가 아니고 여러 가지 역학관계가 있다는 거죠, 지금. 자, 어떻든 노스볼트는 중국 이외 지역, 중국 외 지역에서의 최초의 나트륨 배터리 개발 기업입니다. 한국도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되겠죠. 자, 지금 뭐 미래 전망에 대해서 하는 건 아니고 일단 중국 가격과 글로벌 가격이 분리된다라는 정도만 생각하고 이 영향이 중국이 가격이 내려가는 그 영향이 해외로 미친다고 하면 이걸 어떻게 막을 건가라는 부분인 거죠. 근데 어떻든 이런 전반적인 상황에서 여기 보면 SNE보다는 인포링크, SMM 상하이도 여기 보면 10만 위안 밑으로 보통 간다라고 지금 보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2030년 이전까지 여기도 보면 10만을 내려가 버리죠. 이런 전망들이 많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이 선물 가격이 내려가고 현물도 어느 정도 10만 근처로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고민이 있는 거죠. 특히 중국 내에서는 지금 가격이 내려가는 거 있는 거죠. 이 전기차 업체 입장에서는 엄청 유리한 거죠. 어떻게 보면 고가의 광산이 있는 기업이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이다, 중국 내에서는. 자, 중국 선물 가격과 해외 가격을 분리해서 보자. 중국이 탄산리튬 가격 약세가 보이는 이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아프리카산, 뭐 배터리 재고가 많느니, 글로벌 완성차 투자가 지연됐네. 이거는 실제 전기차 판매는 증가하고 있거든요. 이게 좀 뭐가 안 맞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 FOEC에 의한 북미 시장 진출 제한 우려가 선반영되고 있다. 중국 리튬은 앞으로 쓰기가 어려울 것이다. 그게 이 리튬에 대해서는 딱 선을 긋기가 어려워요. 나머지 부품들과 다 합쳐서 이게 나오기 때문에 100% 시점이 제가 좀 기억을 잘 못하겠는데 그때까지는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그때 되면 중국산 리튬을 쓸 수 없다는 거잖아요. 그 중국산이 아무리 싸도 쓸 수 없다는 거죠. 아니면 중국산을 쓰고 뭐 보조금을 안 받든지 뭐 그런 상황으로 되든지 아니면 뭐 세금을 더 내든지 페널티를 더 내든지 탄소 관련 페널티를 더 내든지.
자, 알버말입니다. 알버말 주가는 지금 보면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전일 4%가 올랐죠. 이때도 리튬 가격은 폭락했었죠. 오늘 더 폭락했는데 알버말이 어떻게 반응할 건가? 저는 중국 선물 가격 볼 필요보다는 알버말 가격을 보는 게 낫겠다. 알버말은 중국 선물, 중국의 리튬을 파는 것도 아니고, 그죠? 자, 향후 알버말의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중국 가격과 중국 외의 가격을 구분해서 봐야 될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한 리튬 가격 변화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드려봤습니다. 자, 중국 선물 가격은 신경 쓰지 말자라는 게 결론입니다. 마치겠습니다.